서울시 강남구 이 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주택에 커다란 새 한 마리가 쓰러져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인가요?
왜가리 종류.
창가로 뭐가 이렇게 휙 날라오더라고요. 까만 게 엄청 큰 새가 날아오니까 어 했는데 부딪히더라고요.
놀라셨겠는데요.
<laughs> 남편이 보더니 어, 왜가리 아니야?
어? 부상당한 건가?
이렇게 된 거예요.
왜가리, 왜가리.
예, 그렇습니다. 쓰러진 새의 정체는 여름철새 왜가리였습니다.
네.
충격 때문에 비틀거리는 모습.
어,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몸을 일으켜보지만 결국 난간에서 떨어지고 맙니다.
아이고, 저 어떻게 무슨 일.
네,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어떻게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다쳤나 봐요. 네.
아.
센터에서는 새들이 처음에 부딪혔을 때 그 뇌진탕 증세로 약간 못 움직일 수 있으니까 한 두세 시간가량을 지켜보라 그러더라고요.
뇌진탕. 음.
걔가 날아갈 수 있다고.
음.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왜가리, 마치 도와달라는 듯 주저앉아서 큰 소리로 또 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울음소리를 듣고 또 고양이가 찾아왔다고 합니다.
야, 동물의 세계다, 동물의 세계.
자, 고양이도 왜가리가 신기해서 구경 나온 걸까요?
그날 돌아다니는 고양이는 평소에는 안 오던 고양이라서 혹시나 얘가 사냥 때문에 왔나 그래서 저희가 계속 지켜봤어요.
설마. 어. 어, 그러니까.
긴장한 왜가리를 안심시키기 위해서 상자에 가둬서 시야를 차단시키고요.
네.
야생동물센터에 구조를 요청하자 출동한 전문가가 능숙하게 왜가리의 상태를 빠르게 확인해 봅니다.
아, 네.
아, 다행이다. 너 살았어, 이제.
제가
어. 이제 데려가서 일단은 치료를 하신다고 당연히 살리죠. 저희가 이런 아이는 살립니다.
아, 다행이네요.
이렇게 하고 가셨어요.
다친 야생동물 발견 시에 무리하게 구조하는 것보다는 전문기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